태국 뉴스를 가장 쉽고 빠르게 전해주는 영준이의 태국뉴스룸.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영준이의 태국뉴스룸 시작합니다. 태국 정부가 비자면제 체류 기간을 기존 60일에서 30일로 단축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는 외국인이 비자면제 혜택을 악용해 불법 사업을 운영하는 사례를 막기 위한 조치입니다. 소라원 관광체육부 장관은 관련 부처들이 체류기간 단축에 원칙적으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태국은 작년부터 93개국 및 지역 관광객에게 최대 60일간 무비자 입국을 허용해왔으나 일부 외국인이 이를 이용해 불법적인 기업 운영 및 콘도 단기 임대를 하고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패통탄 총리가 미국의 비자 제한 조치에 본인이 포함됐는지 모르겠다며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태국의 위구르인 송환과 관련된 체제로 총리는 외교부에서 설명할 것이며 논의를 통해 해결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탁신 전 총리가 이제 정치적 갈등을 멈추고 화합해야 한다며 국민 채무 문제 해결을 위한 새로운 구상을 밝혔습니다. 탁신 전 총리는 가계부채를 은행 시스템에서 인수에 보다 유리한 조건으로 상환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구상 중이라며 정부 예산이 아닌 민간 자본을 활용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현 정부의 재정 부담을 지적하며 부채를 최소화하고 기회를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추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재무부는 국민연금 기금이 쇼피를 통해 연금 복권을 온라인 판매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계획은 법률 개정이 필요하며 현재 국회 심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태국의 2025년 1월 연료 소비량은 하루 1억 5,700만 리터로 전년 대비 2.8% 증가했습니다. 관광업 회복과 정부 경기 부양책이 주요 요인입니다. 그러나 휘발유 소비는 전기차 확산으로 3% 감소한 하루 3,125만 리터를 소비했습니다. 전기차 비중이 5.7%로 증가하고 대중교통 이용률이 15.3% 상승한 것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반면 디젤 소비는 0.4% 증가, 항공유는 관광업 성장으로 21% 소비 증가로 집계됐습니다. 태국 국회에서 상원회의가 열려 헌법재판소 재판관 선출을 위한 인준 절차가 진행되었습니다. 일부 의원들은 상원의 임명 과정에 대한 사회적 의혹이 있다며 인준 결정을 연기하고 선거관리위원회 및 특별수사국의 조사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으나 크리앙카이 상원 부의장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절차를 계속 진행했습니다. 이번에 인준 대상자로 오른 인물은 정치학자인 시리판 녹수원 사와디 차트리아 차나난 전 헤이그 대사로 이들은 임기가 끝난 헌법재판소장과 재판관 한 명의 후임자로 지명되었습니다. 그러나 비공개회의에서 진행된 표결에서 과반을 얻지 못해 최종 부결되었습니다. 시리판 후보는 찬성 43표, 반대 136표, 차트리 후보는 찬성 47표, 반대 115표를 기록했으며 현재 상원의원 199명이 활동 중인 상황에서 두 후보 모두 재판관 임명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농업경제청에 따르면 2024-25년 태국의 커피 생산량은 15,651톤으로 전년 대비 5.8% 감소했습니다. 경작지는 22만 53라이로 확대되었으나 로부스타 생산량 감소로 인해 전체 생산량이 줄었습니다. 반면 태국 내 커피 소비량은 연간 9만 5,500톤을 초과하며 공급 부족을 메우기 위해 8만 톤 이상의 커피를 수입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커피 가격도 상승세를 보이며 2024년 3월 기준 아라비카 원두는 킬로그램당 163바트, 로부스타 원두는 킬로그램당 188바트로 특히 로부스타 가격은 5년 평균 대비 135% 급등했습니다. 논타부리 지역에서 전국 최대 규모의 전자담배 밀거래 조직을 급습했습니다. 주요 단속 대상 중 하나였던 방부아텅 지역 창고는 경찰서에서 불과 200m 거리에 위치했으며 이곳이 전자담배와 액상 유통의 핵심 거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압수된 불법 전자담배 제품은 수백만 바트 규모로 경찰은 이를 철저히 조사한 후 추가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한편 패통탄 총리가 현장을 방문해 직접 브리핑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3월 17일 콩깬에서 제트연료 4만 8천 리터를 싣고 가던 트럭이 추돌 사고를 일으켜 연료가 유출되었습니다. 사고 지점은 놀루앙 반펫 인근으로 화재 위험이 제기됐습니다. 당국은 오후 6시부터 도로를 통제하고 연료 이송 작업을 진행했으며 유출된 연료 위에 모래를 덮어 2차 사고를 방지했습니다. 이후 도로는 정상 개방되었습니다. 푸켓 까론 지역의 한 호텔에서 이란인 관광객이 흥분 상태에서 주사기로 직원을 위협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약 1시간 동안 설득했으나 상황이 통제되지 않자 경찰은 테이저건과 고무탄 한 발을 사용해 관광객을 제압, 경미한 부상을 입은 그는 현장에서 응급처치를 받은 후 경찰서로 이송되었습니다. 현재 마약 복용 여부 등을 조사 중이며 이란 대사관과 협력해 추가 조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꼬팡안에서 열린 풀문 파티 이후 독일인 여성이 인도인 남성 2명에게 성폭행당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피해 여성은 3월 14일 한린해변 바위 근처에서 범행이 이루어졌다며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두 인도인 용의자를 체포하고 집단 성폭행 및 폭력 사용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체포 과정에서 한 명은 혐의를 인정했으나 또 다른 한 명은 단순한 신체 접촉이었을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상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